흔히 상대를 향해 우긴다는 표현을 하죠. 자신의 의견을 많이 우기는 사람에게 우리는 뭐라고 사투리로 말할까요? 원어민 표현으로 들어보시죠.
아, 진짜 쎄우지마라. 쎄우지마라.
한 번 더 들어봅니다. 어허, 쎄우지마라. 쎄우지마라. 쎄우지마라.
쎄우지마라.
일상생활 중 호텔이나 숙소에서 혹은 다른 곳에서 벌레를 만났을 때 어떻게 표현할까요? 벌레 좀 봐. 어, 벌레다. 경상도 사투리로 들어보겠습니다.
아이, 벌거지. 아이, 벌거지. 벌거지. 아이고, 벌거지.
이 벌거지가 있노? 이 벌거지 아이가. 벌거지. 벌거지. 아이고, 이 벌거지야.
아이고, 벌거지.
벌레를 사투리로 배워봤습니다. 그렇다면 이번에는 노래에 응용해 볼 텐데요. 한가람의 나는 반딧불을 사투리로 어떻게 부를 수 있을까요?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. 한 번도 아리까리한 적 없었죠. 몰랐어요. 난 내가 벌거지라는 것을. 아이고, 그래도 개안타. 내는 지기 주니까.